2022 카타르 월드컵 우승국. 남미의 유럽이라 불릴 정도로 지중해권 유럽 문화의 복사판이자 남미에서 가장 자칭 백인 비율이 높은 국가. 인구는 대한민국보다 약간 적은 4,500만 명이지만 세계 8위 국토 면적을 갖고 있어 호주, 캐나다 같이 세계에서 손꼽히는 인구 밀도가 낮은 국가. 그럼에도 프란시스코 교황, 쿠바 혁명의 주역 체게바라, 세계의 미녀 올리비아핫세, 축구 역사 그 자체인 마라도나, 메시 등 세계적으로 걸출한 인물들을 많이 배출하고 소고기의 나라, 세계적인 명소 이과수 폭포까지 은근 유명한 것이 많은 국가 아르헨티나. 하지만 아르헨티나 배구대표팀, 아르헨티나 농구대표팀이나 심지어 축구 국가대표팀까지 유럽권 국가에서조차 흔히 볼 수 있는 흑인 선수가 거의 보이지 않는 수준이고, 사실상 같은 국가였다가 갈라진 우루과이를 뺀 옆나라 브라질이나 파라과이, 볼리비아, 페루와 비교하면 이상할 정도로 백인 비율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왜 다른 남미 국가와 달리 아르헨티나는 백인 천지가 되었을까요? 때는 1864년, 당시 남미에서 가장 선진국이자 내실이 탄탄한 국가는 의외로 파라과이였습니다. 스페인에게 독립한 이후 농지개혁과 국가주도 계획경제로 남미에서 가장 빠르게 산업화에 성공한 파라과이는 자국 기술로 증기선을 제작할 수 있는 유일한 남미 국가일 정도였고, 심지어 카를로스 로페스 대통령 시절에 남미 최초로 철도까지 건설할 정도까지 성장하게 됩니다. 그럼 뭐해 병신아. 내륙국 주제. 그렇습니다. 파라과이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다가 접하지 않는 내륙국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개혁을 성공적으로 진두지휘한 프란시스코 로페스 대통령은 내륙국에서 벗어나겠다는 그 야욕을 드러냅니다. 내 영혼까지 팔아가 이 나라를 부흥시켰다. 우리 파라과이가 남미에서 언제까지 브라질, 아르헨티나한테 지이면서 좆밥으로 살 수는 없잖아. 그리고 금마둘 그거 얼마 전에 한판 떴다 아이가. 그렇다. 무려 현재까지도 내려져오는 남미의 두 라이벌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의 앙숙관계를 시작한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 파라과이는 앙숙인 두 나라가 절대 손잡지 않을 것이라 예상하고 아르헨티나 이중대 우루과이와 덩치 큰 호구 브라질을 털어먹어 바다와 접하는 영토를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사실 조선기술을 확보한 것도 항구를 차지한 다음 해상루트로 쓰기 위함일 만큼 당시 로페즈 대통령의 야심은 대단했습니다. 그러다 때마침 우루과이에서 브라질의 후원을 받는 적색당과 파라과이의 후원을 받는 백색당이 내전을 벌이다 친브라질 성향 적색당이 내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거다. 명분이 생겼다. 야 브라질, 좋은 말로 할 때 우루과이에서 철수해라. 잣가셈. 뭐? 뭐라 캤노?
네 엄마다! 오늘 밤 사냥을 나선다.
야 우루과이, 니도 같이 패줄게. 이렇듯 파라과이는 브라질이 경고를 무시하자 선전포고, 게다가 브라질의 우루과이 간섭 축소와 해상루트 확보를 위해 우루과이에게도 선전포고를 하는 초강수를 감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파라과이에서 우루과이를 가려면 아르헨티나 영토를 거쳐야 했습니다. 어이 아르헨티나, 브라질에서 우루과이로 가려면 우리도 좀 힘드니께 니들이 우루과이로 가는 길 좀 열어줘야 쓰겄다. 어? 이거 저짝 그 동아시아에서 중국 간다고 섬나라 땅꼬맹이들이 하던 말이랑 좀 비슷한디? 그리고 싫다면? 어? 이 새끼 설마 니도 브라질이랑 똑같이 적색당 밀어주나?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
니도 선전포고다.
마치 요 똥개가 연상될 만큼 분조장에 걸려버린 파라과이는 꼴받게 하는 국가들은 모조리 선전포고 선언. 다만 이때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이 남미 한일관계급으로 사이가 나빴다는 점과 파라과이가 세 국가와 맞다이 떠도 이길 수 있을 만큼 경제력과 군사력의 근거가 있었다는 점이 변수였는데, 이 때문인지 파라과이는 전쟁 초기 세 군대를 각개 격파하며 그야말로 우주관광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앙숙의 두 국가도 어쩔 수 없군. 보기만 해도 기분 더러워지는 인간 면상같이 생긴 태양이지만 이번만은 임시 동맹이다. 그건 내가 할 말이다 삼바. 저 잣같은 치와와 새끼한테 털리는 건 우리 역사의 지옥이다. 이번만큼은 내 등을 내어주겠네. 마! 나도 껴도! 아까도 말했듯 이 사태 직전 두 국가가 전쟁까지 치러 사실상 그 누구도 이들의 동맹을 예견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굳이 동아시아로 치환하면 북한이 대만을 독립시키기 위해 중국에게 선전포고, 한국에게 길을 열라고 요구, 한국이 거부하자 대만, 중국, 한국에게 세트로 전쟁을 선포하고 기적의 한중 대만 연합군을 창설한 격이랄까. 이렇듯 외부의 적은 내부 분열을 결속시키는 법. 개또라이 파라과이의 도발은 서로 상종도 안 하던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의 임시동맹을 이뤄냈고, 여기에 당사국인 우루과이까지 참여하며 삼국 동맹 결성을 이뤄내는 기적이 창출되고 이름하여 삼국 동맹 전쟁이 발발하게 되죠. 안되겠다. 우린 떼골수로 밀어붙인다. 그렇게 전쟁 초기 승기를 잡는 것처럼 보였던 파라과이는 삼국 동맹의 개떼 저글링 물량 공세에 점차 밀리기 시작하고 심지어 화렴점정으로 아르헨티나는 어마어마한 징집을 단행하게 되는데, 야씨 무슨 2차 대전 동부전선도 아니고 파라과이군 한 명 죽을 때마다 우리는 몇 명이 떨어져 나가는겨. 안되겠다. 신규 징집 버전 2.0을 발동한다. 그 아르헨티나에 거주 중인 흑인들과 원주민들은 잘 들어라. 지금까지 너희들이 백인 이하 유기물로 분류됐지만 만약 전쟁에 참전한다면 노예 해방과 차별금지를 약속한다. 와따마 그것이 참말입니까? 꼬마 노예 사슬은 우리 때에서 끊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흑인 커뮤니티는 집단으로 지원합니다. <laughs> 옳지 옳지 이쁘다. 자, 일로와서 보급품 받아가고. 팽. 응? 뭐고 이거? 그렇습니다. 아르헨티나는 흑인과 원주민들에게 전후 노예제 폐지와 차별금지를 약속해 수많은 흑인 대대가 창설되어 전선으로 향했지만 영화 에너미 앳 더 게이트 장면급 열악한 보급만 해주었고, 파라과이군은 마치 2차 대전 동부전선을 연상시키듯 아르헨티나군을 거의 학살하듯 요리하여 흑인 부대 대다수가 전멸하며 또 다른 흑인 부대를 충원하여 넣는 등 거의 총알받이 소모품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래도 흑인 부대들의 막대한 희생 끝에 결국 3국 동맹군은 승기를 잡게 되고, 파라과이군은 마지막 발악으로 남아있던 병력을 모조리 긁어 모아 투유티에서 26,000의 병사로 마지막 한타를 준비한 이것이 바로 남미 대륙 역사상 가장 큰 전투였던 투유티 전투입니다. 어떻게든 포위망을 뚫으려는 파라과이, 이를 저지하려는 삼국 동맹과의 치열했던 공방전. 파라과이군 기병대가 브라질 진지까지 들이닥치는데 성공하며 기적적으로 포위망을 뚫어버리는 것 같았지만 목에 두어라. 여긴 절대 뚫리지 않는다. 브라질의 한 중령이 몰려오는 파라과이군을 향해 결사항전을 외치며 군을 다잡았고 브라질군은 결국 자신들의 참호와 진지를 사수하는 데 성공. 브라질이 끈덕지게 버티는 동안 아르헨티나 기병사단이 파라과이군 후방을 급습. 파라과이군은 앞에 브라질, 뒤에 아르헨티나군에게 포위되어 전멸하게 됩니다. 상황이 이 지경까지 이르자 결국 로페즈 대통령은 패배를 직감, 종전협정을 맺고자 온갖 외교적 수단을 쓰며 평화협정에 사인까지 했지만 자신을 사형시키고 파라과이를 뜯어먹겠다는 삼국 동맹의 비밀협정을 알아채고 조국과 같이 죽으리 라며 최후의 통첩을 전 국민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그렇게 파라과이는 항복을 권하거나 전쟁을 피하는 사람을 가차없이 사형시키며 10살 이하의 소년병까지 동원하고 보급도 안 돼서 전투복 바지만 입고 총을 쏘거나 나이 든 것처럼 가짜 수염을 붙이게 하고 나중엔 아예 칼만 들고 반자이 돌격을 시전하게 했지만 결국 로페즈는 파라과이 북부 세로코라 밀림에서 400여 명의 부하와 함께 괴멸하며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당연히 파라과이의 내부 사정은 끔찍하다 못해 처참했습니다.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에게 영토의 거의 절반을 빼앗기게 되었고 6년간 이 두 나라의 군정 통치를 받아야 했으며 특히 인구 피해가 극심했는데 파라과이 남성의 90%가 전사하거나 노예로 끌려가 종전 당시 파라과이의 남성 인구는 고작 3만이었을 지경에 파라과이 남녀성비는 2차 대전 직후 러시아를 뛰어넘는 무려 1대 9란 비현실적인 수치에 도달했고 남은 남자도 죄다 애기나 하루이트라는 노인뿐 생식 능력이 없는 수준이라 전세계 역사상 최악의 불균형으로 기록됩니다. 이 때문에 파라과이에선 비정상적인 관습 등이 생겨나 흑인 병사에게 강간당한 여성들이 피부가 검은 아이를 낳으면 현장에서 죽여버렸고 유럽 문화를 향유하던 파라과이의 수도 아순시온은 대낮에 길거리에서 여자를 대놓고 강간해도 인구를 늘리기 위해 강간을 인정하지 않는 미친 짓거리가 자행되었는데 그래도 인구가 부족하자 아예 일부 다처제를 관습적으로 허용하여 무려 1950년대까지 이어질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아르헨티나에도 닥쳤으니 전쟁의 총알받이로 흑인 남성들을 대규모 동원한 탓에 특히 극악의 생존율을 자랑하는 전투지로만 보내버려서 나라 전체의 흑인 남성의 씨가 말라버리고 아르헨티나 내 흑인 집단도 역시 엄청난 여초 현상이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도 아르헨티나는 약속대로 노예제를 폐지했기에 여기는 그나마 상황이 나아서 아르헨티나 흑인들은 흑인 간의 통혼을 위해 흑인들이 많은 브라질로 이주하거나 백인 남성들과 결혼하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었고 마침 당시 유럽에서 수많은 백인 남성들이 아르헨티나로 쏟아지듯 이주했기에 아르헨티나의 흑인 여성들은 백인 남성과의 결혼을 선택했습니다. 또한 원주민이 원래부터 많지 않은 남미 끝에 있었던 탓에 원주민들이 이주민들의 침략에 빠르게 나가떨어져 타 남미 국가들에 비해 백인 정착이 빨랐고 군대로 원주민들을 대량 학살하기도 했으며 정부에서도 대놓고 유럽에서 건너온 백인들만 이민을 받아들이는 인종차별 냄새나는 이민 정책을 펼치기도 했었고 또한 흑인을 천시하는 경향이 강해서 의도적으로 흑인 영향을 무시해버리는 느낌이 강했고 이런 분위기 속에 흑백 혼혈인들도 흑인의 정체성을 부정하고 백인 정체성만 지니게 되면서 백인들과만 결혼하다 보니 더더욱 흑인들이 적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러한 세대를 거듭한 통혼과 내부 사정으로 흑백 혼혈인들의 외형은 더욱 백인에 가까워졌고 결국 20세기 중반에 이르며 조상이 흑인이지만 외형은 유럽계 백인에 가까운 현재 아르헨티나인의 모습이 완성되게 되고 이 때문에 현재 아르헨티나인들은 대부분 유럽계 백인의 형상이지만 유전자를 검사하면 흑인 조상을 둔 케이스가 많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아르헨티나가 백인 천지가 된 이유를 알아봤는데 여담으로 파라과이로서 땅을 치고 후회할 만한 일이 또 있었으니 바로 남미의 대표 폭포인 이과수 폭포가 아르헨티나로 넘어갔던 겁니다. 그래서 관광자원이 변변치 않은 파라과이는 아직까지도 통곡하고 있고 전리품으로 얻은 이과수 폭포로 매해 수많은 관광객을 빨아들이는 아르헨티나는 빵긋 웃고 있다 합니다.